지뢰 조심해.
네.
있는 게 뭐야?
톰님, 톰님! 일로 와봐요.
네.
빨리.
아씨.
빨리 와봐.
아, 이건 억지잖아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농담, 농담.
아, 선 넘네.
가죠?
지뢰 개 많네, 그냥.
<laughs>
아, 미쳤나봐. <laughs> 왜 그런 거야. 아, 대머리 됐잖아, 미친 사람아.
뒷머리, 대머리, 맨들맨들 빡빡이.
아,
뒷머리, 대머리.
아, 미쳤.
대머리도 빠지. <laughs>
아, 존나 멀리서 구경만 할걸.
뭐야? <laughs>
아, 진짜 밟네, 이걸.
이제 족밥이었네.
머리 벗겨진 거 축하해.
하이.
아이, 이마,
<laughs>
방금 태연님이 한 말 들었음?
여기 후문. 네.
뭐라고?
톰님이랑 진우님 지뢰라도
김톰이랑, 아,
족밥이었네, 이런.
터져서 죽음.
<laughs>
그럼 진우님이 죽였어.
아,
미쳤어. 아,
마음이 잘 맞네.
토기뽕. <laughs>
맞아.
내 앞에 지뢰.
아, 그래.
아, 그냥 사이다 그냥 진짜 뭐 못한 것 같네.
오,
씨발.
였어, 아무것도 없어.
1.5리터 원샷?
아, 업보 그냥 터졌네. 업보 청산 그래도 야무지게 했다.
지뢰 왜 이렇게 많아, 근데?
아까 집에?
손님 이거 원해서 오펜스 온 거 아니야?
그럴까요?
아, 씨발.
사실은 이걸 원했던 거 아니야?
덤퍼, 덤퍼.
님들 먼저.
아, 다른데 날씨 다 이상했다고.
후문은 안 내주고 갔어요.
여기만 맑음이었다고.
어, 글로 갈게.
근데
미쳤네.
사실 이게 지뢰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린
점프 있어요.
아, 저 못 가요, 점프는.
거 아니냐고.
내
무거워.
그러면 정문 가세요.
도파민.
어, 넘어갑시다.
<laughs> 도파민 중독.
아니면 나템 주던가, 하나. 하나만 줘, 하나만.
이게 다 그거거든요?
아, 근데 제가 톰님만 있으면 안 밟았을 텐데
혼자 이 새끼.
아, 씨.
그래.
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
가요.
아, 왜 우리만 죽었냐고.
내 발바닥이 막 나를
15km인데 괜찮겠지?
15km 되지.
당겼어.
한 명만 더 끌고 오지.
씨발.
어? 덤퍼. 미친.
와, 살았네? 와.
괜찮으세요?
와, 어떻게 했냐?
한 대 맞으셨는데?
피 흘리는 거 봐.
씨발.
와.
좋네.
어, 제동이 하이.
대하, 대하하.
괜찮으신,
아야.
대하.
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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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아야.